네, 시작하겠습니다. 백삼십일 페이지에 먹, 먹는 물의 수질 기준. 먹는 물의 수질 기준, 미생물에 관한 기준은 다 외우셔야 되고, 그 대장균 분류를 제가 써드렸고, 그래서 총대장균군, 대장균, 분원성 대장균 다 각각 내놨고, 그 다음에 라번에 있는 분원성 연쇄상구균은 말 그대로 인간의 변에서 나올 수 있는 연쇄상구균이나 또는 녹농균. 녹농균은 뭐냐면 녹색 고름을 내는 그런 균을 말합니다. 그대로 녹농균. 그 다음에 살모넬라, 시겔라는 식중독균이죠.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안 되는데 어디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에서 나오면 안 되고, 아황산, 환원, 혐기성, 포자 형성균은 오십 밀리리터에서 나오면 안 되고, 수치 다 외워야 되고, 항목 외워야 되고, 또 한 장 넘겨보시면은 여시니아가 시험에 잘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여시니아가 이 리터거든요, 기준이. 요걸 일 리터로 또는 천 밀리리터로 쓱 바꿔놓으면은 헷갈릴 수 있으니 여시니아는 이 리터라는 거. 그 다음, 그러니까 이게 항목이랑 균이랑 뭐 미리수랑 다 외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상 유해 영향 무기물질까지도 사실은 다 외워야 돼요. 납은 영 점 영일, 불소는 일 점 오, 비소는 영 점 영일, 셀레늄 영 점 영일 이런 식으로. 수은이 영 점 영영일이거든요. 요거를 영 점 영일로 바꿔서 출제를 하기도 하고. 그러니 어떻게? 다 외워야지. 뭐 우리는 젊음과 열정과 시간 이걸 막 다 투자해서 음, 할, 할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어떤 어, 면접 보러 가는, 그죠? 정장을 다시 새 걸로 빼입고서는 면접 가는 상상을 하면서 외우면은 되겠죠. 그래서 백 점 맞는 거지. 오, 좋잖아, 백 점. 그 다음에 시안크롬까지 있는데, 자, 아하고 자에다가 표시를 해주세요. 암모니아성 질소하고 질산성 질소. 먹는 물에서 암모니아성 질소가 나왔다는 암모니아성 질소의 존재 의의는 뭐냐면, 일단 수치도 외워야 되지만 오염된 지 얼마 안 됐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암모니아성 질소를 이렇게 표시를 하기도 하는데, 최근 오염됐다는 뜻이고, 암모니아는 아까 아, 앞 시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분변에 의한 오염, 그러니까 생활하수거나 또는 축산 폐수거나 이런 것들이 유입됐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표가 되고, 그 다음에 질산성 질소가 있는데, 질산성 질소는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얘는 오염된 지가 오래됐다는 그런 뜻입니다. 왜 그러냐면 암모니아성 질소가 아질산성 질소가 됐다가 질산성 질소로 바뀌거든요. 물 중에서. 그러니까 얘가 발견됐다는 거는 오염된 지 얼마 안 됐다는 뜻이고, 얘가 발견되면은 오염된 지가 좀 됐다는 뜻이고, 그렇지 아니하면 얘는 비료 또는 질산 질소를 사용한 질산 비료 많이 썼었잖아요, 예전에. 또는 예, 공장 폐수 이런 것들의 오염이 있을 수가 있고, 그 생활하수는 공통적으로 들어갑니다. 왜 그러냐면 생활하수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암모니아가 됐다가 아질산성 질소가 됐다가 질산성 질소로 바뀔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특히나 질산성 질소에서는 주목할 만한 게 뭐냐면 얘는 건강상 치명적인 장애를 일으키는데 뭐죠? 메트 헤모글로빈 혈증이라고 하죠. 메트헤모글로빈 혈증은 혈액 중에 산소가 부족해지는, 그래가지고 대표적인 증상이 청색증을 일으키는 시아노시스라고도 해요. 다른 말로 청색아 또는 블루 베이비, 스머프 얼굴. 스머프가 파란색이잖아요. 스머프 얼굴, 스머프 인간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하고, 청색증, 청색아, cyanosis equal methemoglobin 혈증 이퀄 뭐 질산성 질소가 많이 들어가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카드뮴은 영 점 영영오, 붕소, 브롬산염, 스트론튬, 하에 우라늄이 있죠. 우라늄. 법령 같은 것들을 이제 보시게 되면 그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이것도 지금 이천십육 년 그 뭐지? 시월 삼십일일 날 업데이트가 되다가 앞에 써놨는데, 업데이트가 되면요, 그 가나다 순으로